안녕하세요. 핸드폰 판매사 세자마마입니다. 오늘은 살짝 지루한 내용이지만 그래도 꼭 아셔야 하는 내용 준비했습니다. 바로 단통법 폐지 후 바뀐 위약금 규모와 유예 기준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짧게 핵심 내용만 말씀드리고 더 구체적인 내용은 추후 안내드릴게요. 첫 번째, 해지 위약금. 단통법 폐지 전엔 약정 혜택으로 할인받는 기기값 할인 지원금인 공시지원금 또는 핸드폰 기본료 할인 혜택인 선택약정에 대해서만 위약금 청구되었습니다. 그리고 단통법 폐지 후에 저희 판매사들의 추가 지원금 일부도 이제 위약금으로 청구됩니다. 단통법이 폐지되기 전까지는 판매사 추가 지원금이 불법 보조금이었기에 통신사 전산상에 기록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위약금은 낮았지만 핸드폰 사기에 쉽게 노출되었고 통신사와 정부 입장에선 소비자가 차별받는지 아닌지 구분하기가 어려웠었죠. 하지만 앞으로는 판매사의 추가 지원금이 합법화되고 일부는 위약금으로 등록되는 만큼 핸드폰을 자주 바꾸시는 분들은 약정해지 위약금이 올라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그 외의 소비자분들에겐 본인이 정말 혜택을 받은 건지 아닌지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게 되었고 정부와 통신사도 특정 지역이나 연령대별로 차별받는 소비자가 있는지 없는지 쉽게 구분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딱 삼 초만 투자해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기기 변경 시 위약금 유예 기준이 변경됩니다. 단통법 폐지 전엔 공시지원금 가입자는 약정 이십사 개월 중 십팔 개월 사용 후 기변 시에는 위약금이 유예되었죠. 선택약정 가입자는 사용기간 상관없이 약정기간 내 일 회에 한해서 언제든 위약금 유예 처리 가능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조금 전 판매사의 추가 지원금 중 일부가 위약금으로 변경된다고 했죠. 그리고 이 추가 지원금은 공시지원금 위약금 유예 기준을 따르게 됩니다. 그에 따라 공시지원금 약정 유예 기준은 기존과 동일하지만 선택약정 가입 고객님들은 개통 후 일 년 육 개월 경과 전 기기 변경 시 위약금이 청구됩니다. 그래서 평소 폰테크 하시거나 핸드폰을 자주 바꾸셨던 분들은 해당 내용 꼭 참고하시어 피해 보시는 일 없길 바라며, 평소 핸드폰 교체 주기가 이 년 이상이었던 분들은 위약금은 오르지만 리스크는 없고 할인 혜택만 더 좋아졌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아직은 단통법 폐지 초기라 뭔가를 섣불리 말씀드리기가 어려운데요. 상황 좀 더 두고 본 다음 오늘 안내드린 추가 지원금과 약정 위약금 관련 활용 팁 나오게 되면 구체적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채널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